아, 유튜브 끊었고요. 반갑습니다. 예, 일단 오늘 르바는 경기수가 적어서 그런가 예, 잘 들어왔어요. 항상 말하지만 경기수가 적은 날은 잘 맞춥니다. 내일은 좆됐어요. 경기수가 너무 많아요. 열다섯 경기나 있습니다. 다음날 쉰다고. 예. 그렇지. 마치 이거는 뷔페식을 뷔페를 가가지고 거기서 나물 반찬만 골라 담아야 되는 저의 심정입니다. 뷔페 가서 비빔밥 먹기 시전해야 돼요. 해내야 합니다. 일단 오늘은 병신 같은 거, 디트 역배 같은 병신 같은 걸 가면서도 맞췄어요. 예. 경기가 적어서 막 찍었는데 막 찍으니까 잘 맞아요. 역시 이런 걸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언제까지 씨발 보스턴 승이랑 오클 승만 찍을 겁니까 여러분. 그쵸? 아주 좋았어요. 예. 스스로는 매우 흡족해주면서 오늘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밀워키 대 클리블랜드. 예, 지금 워키토키가 굉장히 어지럽습니다. 예. 솔직히 말해서 지금 내일 경기 뭐 아데토쿤보까지 결장 가능성을 생각해야 된다 치면은 예, 어지럽죠. 사실 뭐 아데토쿤보가 삼십 몇 점 받고 릴라드가 사십 몇 점을 쳐박아도 집니다. 예. 근데 그 정도 값, 항상 잘 말하죠. 그 두 명의 예, 원투펀치가 기본 육십은 해놔야 게임이 된다. 지금 그 뒤에 삼 번에서 스코어 역할 해줄 수 있는 빅쓰리가 안 되잖아요 지금. 솔직히 말해서 미들턴이 있어도 미들턴은 그 정도 스코어 역할을 못합니다. 예. 솔직히 말해서 그냥 편대만 갖춰줄 뿐이지 결국 나머지 새끼들 중에서 한 명이 좀 더 사람다운 친구가 있어줘야 되고 받쳐줄 수 있는 첫 번째 문제가 그거고요. 그 두 명 말고 scorer가 없다. 두 번째 문제는 걔네들이 공격을 그만큼 육십, 칠십 점을 박는 만큼 수비가 하자가 좀 있습니다 올해. 아니, 아데토쿤보가 수비가 나쁜 선수가 아닌데 올해는 좀 지표상으로 좀 떨어졌어요. 에, 뭔가 좀 공격에서 조금 더 뭘 해야 된다는 느낌이 강해서 그런가. 에, 뭐 릴라드야 원래 뭐 그렇게 수비를 열심히 하는 친구는 아니고, 에. 그래서 좀 수비에서 하자가 생기니까 걔네들이 뭐 육십, 칠십 점을 박아도 <laughs> 상대한테 맨날 백이십, 백삼십 맞고 죽는 거잖아요. 예. 현실적으로 참 밀워키가 어지럽습니다. 반대로 지금 클블은 이번 시즌 이렇게까지 연승을 길게 할 줄은 몰랐어요. 예. 뭐 도대체 중상위권 정도까지는 가능한다 쳐도 중위권이나 넉넉하게 지금 시즌 초반에 제일 앞으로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보스턴도 막말로 한번 졌는데, 예. 오클라호마 물론 아직 잘하고 있지만 오클 클블이 지금 같은 결로 달리고 있다는 것 자체가 클블이 지금 굉장히 잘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최근에도 밀워키랑 맞대결했었죠. 클블이 그 경기 지나 했는데 역배받고 마지막에 도노반 미첼이 예, 버저비터 역전샷 떠리면서 좀 분위기도 좋습니다. 이기는 것마저도 야구로 따지면 구 회 말 투아웃에 지금 프리먼이 역전 만루포 친 거잖아. 예, 기세까지 좋아요. 어, 솔직히 말해서 클블이 지금 페이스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젠 정배로 바뀌었어요. 뭐 홈이기도 하지만. 예. 근데 저는 갑자기 걱정이 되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내가 오늘 유튜브를 보면서 그 유튜브 알고리즘에서 조코피 성님께서 갑자기 밀워키는 어떻게 약팀이 되었나를 외치고 계시더라고요. 하하.
그치. 마치 타워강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치. 조코피 성님이 까면 항상 그 팀이, 그 선수가 살아나거나 그 팀이 살아나거나, 그치. 기적 같은 말도 안 되는 심폐소생술을 거는데 밀워키를 무셨더라고요. 좆됐습니다. 밀키스 먹다가 탄산이 폭발하셨나? 왜 그러지? 갑자기 내일 아데토쿤보가 나와가지고 오십 점 박을까봐 무섭네요. 수비가 좀 못한다고 하니까 갑자기 내일 한 이십 리바에다가 삼 블락 될 것 같네요. 좆됐습니다. 갑자기 내일 밀워키가 살아날 것 같은 불길한 느낌이 들어요. 예. 사실 밀워키가 하위권 전력은 아니거든요. 아무리 그치 당연한 이야기지만. 예. 그리고 클불이 지금 칠 승 영 패 너무 말도 안 되게 잘 나가고 있긴 해요. 한 번 좀 뿌라줘도 합법이긴 합니다. 예. 왜 씨발 갑자기 밀워키가 잘할 것 같죠? 제일 날먹처럼 보이, 이게 냉정하게 양 팀의 그런 감정이나 이런 걸 다 떼고 순수한 지표, 스탯 땡 이런 것만 숫자만 봤을 때는 클불이 날먹성처럼 보일 정도로 지금 클불이 잘해요. 하지만 인생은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 항상 과학은 증명합니다. 사이언스는 존재해요. 디디디 디디디 신나는 노래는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기적 같은 좀 밀워키, 어차피 심지어 육 점 오 줬기 때문에 저 밀워키 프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지어 어차피 저 맞대결도 아까 말한 것처럼 버저비터로 이겼어요. 한 점 차로 이겼습니다. 예. 예. 쿤보만 나오면은 비빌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막말로 혹시 쿤보가 빠져도 혹시 모르죠. 새로운 스타가 생길지 인생은. 예. 그치. 솔직히 말해서 그런 논리로 따지면 멤피스도 지금 신기하게 그치 그 베인이랑 뭐 스마트 같은 주전들 빠지니까 오히려 더 말도 안 되게 지금 상대를 막 이십 점 차로 이기고 있잖아요. 예. 그치. 갑자기 이상한 새로운 카드가 생길 수 있는 거죠, 인생. 예. 밀플 보겠습니다. 골스 대 워싱턴. 워싱턴에 약간 좀 골스에 악감정 있는 친구들 몇 명 있죠. 예. 그렇다면서 싱턴이가 애틀 두 번 잡고 좀 잘하나? 뭐지 이 새끼들 뭐지 했다가 바로 그 다음 경기 진짜 바로 꼬무룩 했거든요. 무룩 수준이 아니라 잘려나갔습니다. 예. 마치 골스한테 뭐 한풀이라도 하려고 원기용 모으나 싶을 정도로. 예. 골스는 지금 뭐 솔직히 말해서 주전들 좀 부상으로 빠져나가 있는데도 의외로 공격력이 지금 폭발력이 지금 굉장히 좋아요. 예. 어, 지금 골스가 사실 뭐 스테판 커리가 만약에 나중에 복귀했을 때 그 흔히 말하는 커리 고점 경기들 있죠. 뭐 석점 열 개씩, 열 몇 개씩 박는 경기들. 그런 경기가 나오면은 난 골스가 백오십 도 넘길 수 있는 팀이지 않나. 예. 그치, 나중에. 예. 그 정도로 지금 나머지의 화력도 굉장히 좋은 편이다. 예. 그래서 지금 자체는 둘 다 공격력이 괜찮아 보이고 워싱턴 저번 경기 좆바 같지만 이 새끼들 뭐 수비는 못해도 공격은 할 수 있거든요. 냉정하게. 예. 제가 봤을 때는 둘 다 충분히 득점력은 들어갈 것 같아서 예. 이것도 저는 오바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레이커스 대 디트. 디트 오늘 잘해줬어요. 오늘 경기 수도 없는데 예. 잘 찍었습니다. 넌 할 만큼 했어요. 예. 제가 그래도 인정해드렸습니다. 브루클린은 이길 수 있을 것 같다고. 예. 넌 잘했어. 예. 그치. 이제 back-to-back이니까 못해도 됩니다, 당신. 예. 하필 근데 홈이네요. 이게 만약에 내가 back-to-back이 아니었으면은 전 디트 프렌 찍었을 것 같아요, 또. 근데 back-to-back이기 때문에 그냥 레이커스가 그냥 순수 전력차에서 찍어 누를 것 같다. 예. 그치, 디트 오늘 잘했어요. 그만하시길 바랍니다. 또 이기면 그건 할당량 초과입니다. 그만하세요. 예.
그치. 오늘 잘했어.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back-to-back을 하는데 첫날 경기가 좀 상대가 지읒밥이고 그 두 번째 경기가 조금 센 팀을 만나면 어쩔 수가 없어요. 내가 족밥팀이기 때문에 내가 강팀이면 그냥 둘 다 이긴다는 마인드로 하는데 내가 족밥팀이면 첫 경기 일단 족밥 잡고 두 번째 경기 적당히 스근스근하게 넘어가는 게 빠르게 마음 편하게 좋아요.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다음 경기 생각하고. 예. 그렇지. 뭐 레이커스가 그 정도급 강팀은 아닙니다만. 예. 그래서 레이커스도 back-to-back이었으면 몰랐어요. 늙은이들이 많아가지고. 하지만 버트 생생합니다. 파릇파릇해요. 예. 그래서 디트가 오늘은 그냥 갑자기 스근하게 구십 점 찍고 져도 합법입니다. 예, 레이커스 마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다음 보스턴 대 애틀란타. 애틀란타 오늘도 오버 찍어줬더니만 존나게 잘 달리더라고요. 예. 아, 역시 잘 달리는데 수비는 역시 큰 기대는 없습니다. 예. 앞에서 그만큼 달리는데 뭐 뒤에서 뚫릴 수도 있죠 뭐. 예. 내일도 상대는 최고의 공격, 최고의 창이라고 봐야 되는 보스턴입니다. 애틀이 이기고 싶으시면 백사십 박으세요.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이거 막아서 이기려는 생각 원래도 하면 안 되지만 당연히 대가리 깨진 겁니다. 예. back-to-back이다, 체력이 떨어진다, 족끄세요. 예. 이기고 싶으시면 박으시면 됩니다. 어차피 졌어요, 니네. 예, 못 이깁니다. 예. 근데 조금이라도 접전을 하고 싶으면은 달려야죠. 예. 그리고 상대 야투가 좀 안 들어가길 빌어야지 뭐. 예. 현실적으로 보스턴이 뭐 큰 걱정도 없습니다 이제는. 예. 인디애나한테 이 새끼들 왜 졌나 싶어요 솔직하게. 예. 애틀이 뭐 그렇게 약팀은 아니라서 저는 십 점 오 엔디는 좀 무섭긴 하거든요. 그래서 느긋하게 이것도 애틀 뭐 지금 다 오버잖아요. 상대가 보스턴이 아니라도 오버인데 뭐 보스턴이면 고맙지 뭐. 그냥 똑같은 기준점인데. 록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멤피스 대 브루클린. 브루클린은 제가 말했다시피 어제 디트한테도 집니다. 상대 전적이 그의 올해 시즌이 나머지가 좀 너무 족밥들을 많이 만났어요. 본인도 족밥이지만 그냥 양사, 양이 양을 잡았을 뿐입니다. 동족 상잔했을 뿐이 대진이 좀 좋았을 뿐이다. 멤피스도 양인데 생각보다 요새 그 아까 말한 것처럼 베인이 부상으로 빠져나간 이후에 오히려 성적이 좋아졌어요. 득점, 득, 득실률이 갑자기 막 센 팀들 만나는데도 갑자기 이십 점 차로 이깁니다. 이해가 안 갈 정도로 갑자기 멤피스가 신기해졌어요. 예. 솔직히 말해서 저번 브루클린한테 졌거든요. 예. 그렇지. 일주일 전에 브룩 만났을 때 졌는데 심지어 그 경기는 그때가 부상이긴 하지만 뭐 베인이랑 스마트랑 다 있었을 때도 졌습니다. 예. 지금은 자모란트밖에 안 남아있는데 예. 현실적으로 한번 그때 그 매치업에서 졌으면 사실 예, 브루클린이 할만한 건 맞거든요. 멤피스 입장에서 뭐 이번 갑자기 이 경기도 이길 수 있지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런 팀들의 종특은 뭐냐? 센 팀들 어느 정도, 완전 센 팀은 못 잡는데 어느 정도급의 센 팀은 다 상대할 만해요. 뽀록 붙어지면. 근데 이런 팀들은 안정성이 없어요. 약팀들한테도 언제든지 질 수 있습니다. back-to-back하고 오는 브루클린한테도 질 수 있어요. 그게 바로 예, 애매한 팀들, 지금 전력이 애매한 팀들의 문제입니다. 갑자기 어제 디트한테 진 브루클린이지만 또 이럴 땐 귀신같이 비비는 게 학계의 정설이기 때문에 바로 브루클린 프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다음 세크 대 마이애미. 어지러운 경기죠. 예. 솔직히 말해서 마이애미가 좀 걱정하는 거에 비해서 승률은 괜찮게 나와요. 반대로 새크라멘토는 기대하는 거에 비해서 승률이 안 나와요. 예. 둘 다 전력상 문제는 없습니다. 있는 그 전력에서 지금 컨디션에 하자가 있는 거지. 예. 솔직히 말해서 마이애미도 항상 말하지만 백코트 듀오가 원체 좋기 때문에 그 뒤에 친구들이 조금 더 예, 예, 뭐 리바를 내주던 스코어 역할을 해주던 조금 더 플러스 역할을 해주는 게 생기면은 마이애미는 굉장히 센 팀이에요. 예. 근데 이게 새크라멘토가 앞선 경기들을 보면은 솔직히 말해서 마이애미 같은 팀이 난 상대하기 쉽다는 마인드입니다. 마이애미가 조직력적으로 좋아도 세크는 지금 제가 봤을 때 약간 레고식 농구거든요. 예. 그러니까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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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데 조립식으로 오히려 상대가 그냥 미친듯이 야투 쳐받고 점수가 빵빵 터지는 팀들, 그런 팀들을 만나는 게 더 빡세요. 똑같은 예, 스텝 쌓기로 계단 쌓기 하면은 제가 봤을 때 세크가 지금 되게 좋은 팀이거든요. 예. 세크가 마이애미한테 역배받을 건덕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지. 그러니까 상성 같은 기분이죠. 저는 세크 역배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유타 대 시카고. 유타가 평균이 올 시즌 느바, 국농도 아니고 느바인데 두 자릿수입니다. 소름 돋게도. 예. 아직까지 뭐 많은 경기를 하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예. 유타가 평균이 구십구 점이에요. 예. 처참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백이십팔 점 오 통곡의 벽이에요. 예. 시카고가 백삼십 원 박아야 됩니다. 오버 뜨려면. 근데 시카고도 뭐 사실 양산은 나쁘지 않습니다만 무조건 박는다는 말은 못해요. 예. 시카고도 족밥입니다. 사실 유타가 또 족밥이라서 시카고가 정배받고 육 점 오나 받는 거지. 지금 유타 사실 자판기예요. 소름 돋습니다. 수비도 사실 그렇게 잘 되는 건 아닌데 공격이 아예 뭐 답이 없는 수준이에요. 예. 난 솔직히 말해서 지금 유타 같은 팀들이 좀 확실한 저 top challenger 있는 팀들이랑 붙으면은 몇 핸디 줄까 걱정됩니다. 원정에서. 예. 시카고가 육 점 오면은 십오 점 오 이상 나올 것 같거든요. 왠지. 예. 보스턴 같은 애들 만나면. 예. 끔찍해요. 예. 솔직하게 말해서 내일도 득점에 큰 기대치가 없다. 예. 이런 경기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뉴욕 대 휴스턴. 휴스턴은 생각보단 잘하거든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예, 그치. 생각보다 아다리가 잘 맞아요. 예. 젊은 친구들이 스코어 역할도 잘해주고, 예. 생각보다 그 백코트 리바도 잘해주고, 예. 현실적으로 뭐 뉴욕이 당연히 전력상으로 depth상으로는 앞서겠지만 뭐 휴스턴이 삥따리 핫빠지는 아닌 것 같다. 예. 또 또한 싸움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예. 그래도 뭐 뉴욕이 그 시즌 초에 억까 좀 당한 거 몇 개 제외하면은 진짜 앞서는 건 맞으니까. 예. 뭐 첫맞 대결이기도 하고 아직까지는 그래도 뉴욕이 조금 더 우세를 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뉴욕 승 보도록 할게요. 예.
쪽지 하나 보내주고. 오늘 뭐 국내 경기는 없었지만 느바가 열다섯 경기나 했기 때문에 표 한 팔이 한번 사도 이득이다. 막말로 주간 패키지로 사도 이득이다. 어차피 이번 주 할 건데 지금 월요일에 열다섯 경기 서비스로 들어가는 심정으로다가 삼백육십오 개 쏘시면 일요일까지 자동으로 발송이 됩니다. 하루에 칠십오 개 붕어빵 슈크림맛. 네. 그 다음에 샬럿 대 미네소타. 미네가 갑자기 뜬금없이 최근에 세나한테 졌어요. 예. 귀엽죠? cute합니다. 샬럿은 뭐 보스턴한테 두 번 졌지만 연속, 예, 더블헤더. 질만한 거 진 거잖아요. 사실 기분은 더럽습니다. 미네가 더. 홈에서 약간 화풀이 할 만한 상대를 잡았는데 또 이미 처맞고 있는, 사실상 앞니 어금니 다 나간 샬럿을 멱살을 잡았어요. 이 정도면 노인 학대입니다, 여러분. 예. 팔 점 오 나봤네요. 기분 나쁘게. 미네소타 족같이 하던데. 예. 음, 그래서 그래도 이 정도면 이겨주는 게 린지 상정이긴 하다. 근데 핸디는 별로 가고 싶진 않네요. 예. 후, 이걸 언더오버로 찍기도 애매하고 이백이십육 점 오. 예. 예, 젖같이 맛없는 경기다. 민트 초코 냄새가 나네요. 예. 억지로 찍으라고 하면 그래도 미네만은 가겠습니다. 예. 샬럿 믿을 바엔 미네가 낫죠. 곰탱이 새끼들이 낫지. 올랜도 대 어클. 올랜도가 갑자기 오늘 뭐 갑자기 생리를 했나? 갑자기 득점대가 훅 떨어졌어요. 예. 게임이 하기 싫었나? 예. 그치. 댈러스한테 뺨싸대기 쳐맞고 왔는데 하필 댈러스는 또 오클이. 씨발 대진 짠 새끼 존나 화나오죠. 예. 아까도 말했지만 이렇게 연타석으로 back-to-back 때릴 때는 한 놈은 좀 비읍 시읒을 넣어줘야지 경기가 할 맛이 나거든요. 근데 씨발 너무 센 팀들만 쳐만나니까 할 맛이 안 나죠. 예. 그렇죠. 오클이 지금 존나 셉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십이 점 오 핸디 받아도 할 말이 없습니다. 올랜도가 오늘같이 팔, 구십 점 박아서는 뭐 십이 점 오 가뿐하죠. 뭐 삼십 점도 차이 나겠다. 씨발. 예. 그렇죠. 말해서 로클이 질 것 같진 않은데 절대 그냥 핸디가 되냐 안 되냐 문제죠. 예. 이런 경기가 역배가 한 번씩 터져야 도파민이 도는데 그냥 오클이 너무 셉니다. 예. 방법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다른 팀들처럼 특정 한두 명에 의존하면 모르겠는데 그냥 스가가 존나 잘하는 거지 스가한테 올인해서 모든 걸로 무빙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에요. 예. 그렇지. 현실적으로 그냥 오클이 셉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오클 마인에 언더 보겠습니다. 예. 그 다음 포틀 대 뉴올. 포틀은 생각보다 승률이 나쁘지 않거든요. 뉴올은 약간 멤버 구성에 문제가 있다기보다도, 예. 물론 부상자는 있긴 합니다만 예, 뉴올은 뭔가 퍼즐들이 다 따로따로 노는 기분이에요. 예. 약간 뭐랄까 뉴올을 너무 높게 평가해 주는 걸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피닉스가 약간, 그치, 약간 S급 친구들이 지들끼리 놀다가, 그치, 약간 포인트 가드 생기면서 약간 ball handler가 생기면서 역할 분배가 좀 되고 좀 달라진 것처럼, 예. 그치, 사실 뉴올도 조금 역할 분배를 널널하게 해줄 수 있는 사이즈가 만들어지면 저것보다는 백 번은 더 잘할 것 같은 느낌. 예. 뉴올이 되게 애매하다. 멤버가 나쁜 건 아닌데 오늘도 하는 꼬라지를 보니까 굉장히 절레절레 포스가 나는 경기력이거든요. 예. 그래서 포틀 입장에서 뭐 따도 예, 별로 놀랍진 않을 것 같다. 지금 시점에선. 나중엔 세질 것 같은데 예, 지금은 그냥 지나가다가 어깨빵 쳐도 이길만하단 마인드. 예. 아, 진짜 그래서 그런지 이 점 오밖에 안 주긴 하네요. 핸디를. 약간 name value상으로 한 오 점 오, 육 점 오 줘도 되는데. 예. 그러면 전 포틀 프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도 약간 족밥, 족밥 싸움 할 때는 서로 같이 골은 잘 넣을 수 있으니까 오버 뜰 수도 있죠. 뭐 포틀 프렌에 오버 볼게요. 예. 그 다음에 인디애나 대 댈러스. 기준점 너무 높아요. 댈러스 항상 말하지만 오늘도 스근하게 젖발라서 이겼습니다. 근데 점수대는 백 점대잖아요. 꼴랑 백십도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슈퍼팀이라는 느낌에 비해서는 승률은 멀쩡한데 폭발력이 없다니까요. 예. 아니 뭐 돈치치 맨날 삼십, 어빙 뭐 맨날 어떻게 이십 뭐 넣어주고 해도 탐슨, 아유 뭐 삼각편대가 맨날 육십, 칠십 박아도 예. 그걸로 안 됩니다. 걔네들이 세 명이면 원래 팔, 구십 박아야 돼요. 예. 현실적으로 참 애매하다 댈러스도. 예. 센 팀은 맞는 것 같은데 이게, 이게 오클 보스턴 느낌이랑은 좀 느낌이 달라요. 예. 그 정도는 아닌 것 같다. 예. 그래서 인디애나가 씨발 이상하게 보스턴을 한번 잡아가지고 지금 이 새끼들 평가가 좀 애매하거든요. 근데 그거 빼고 다 졌습니다. 이 새끼들은 그날 갑자기 왜 승리를 해가지고 갑자기 이긴 건지. 예. 하, 인디애나도 나쁘진 않습니다만 할복 버튼이 기복이 너무 심해요. 예. 현실적으로 이 경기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왜 이기나라기보다는 그냥 당연히 뭐 댈러스가 유리한 거 맞는데 좋은 경기력으로. 예. 댈러스 경기는 사실 마음 같아서는 오바를 찍고 싶은데 이 새끼들이 오바를 전부 못 내준다. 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승패로 보면 댈러스 승마인으로 가겠습니다. 예. 또랭이 대 덴버. 덴버가 이제 좀 살아나는 느낌이긴 해요. 물론 서부룩은 여전히 죽어있지만. 예. 그래도 확실히 요키치라는 너무 압도적인 확실한 one pick이 존재하다 보니까 뭐 사실 뭐 꼬라박을 수는 없는 팀이에요. 꼬라박을 수는 없는 팀인데 덴버를 과연 상위권으로 분류할 수 있을까? 예, 그건 되게 애매합니다. 그러니까 리그 마이크 트라웃 있다고 에인절스가 우승한 거 아니잖아요. 예. 그거랑 똑같은 기분이죠. 예. 분명 최고의 선수, 리그 최고의 선수는 있는데 과연 팀이 최고일까? 라고 말하면은 cute한 상황이지. 저번 토론토전도 연장 가서 똥줄승으로 이겼거든요. 예. 이번엔 뭐 홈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덴버가 조금 최근에 승률 올라오고 이제 뭐 상대가 좀 유타 같은 찌꺼레기 팀 만나긴 했지만 그래도 조금 더 이제 좀 벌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으니까 팔 점 오 다 봤네. 근데 홈이라고 기분 나쁘게 좀 패고 싶네요. 그래도 덴버가 이길 것 같습니다. 저는 느낌 흐름상 흐름 느낌적인 느낌 흐름적인 흐름. 요새 토론토가 의외로 그치 승률은 괜찮게 나오는데 예. 그래도 덴버가 좀 더 낫지 않을까? 홈이니까. 난 이놈의 홈 덴버 소리 씨발 시즌 첫, 첫 경기부터 들었는데 맨날 쳐발리던데. 예. 지금은 좀 다르겠죠. 덴버 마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피닉스 대 필라델피아. 필라델피아가 일단 내일 폴 조지가 드디어 예, <laughs> 필라델피아의 아픈 손가락 두 개 중에 하나가 일단 예, 골 묶이고 나오는 기분이죠. 예. 근데 결국 필라가, 그치? 일단 폴 조지가 들어오면 플러스인 건 맞아요. 아, 저번에 내가 필라 경기 설명할 때 말했잖아요. 지금 막시가 느끼는 심정이 뭐냐면 작년에 소노가 오누아쿠 전성현이 부상으로 다 빠져있을 때 이정현 같은 기분이라고. 씨발 나만 막아. 나도 게임이란 게 하고 싶어. 나도 슛을 쏘고 싶어. 씨발 나 돌파하고 싶어. 근데 내 앞에밖에 수비수가 없어. 이 개같은 세상. 좆같습니다. 그래도 그 분한을 좀 해줄 수 있는, 거기다 볼 핸들링까지 가능한 친구이기 때문에 폴 조지가 예, 확실히 좀 부담은 덜 수 있어요. 하지만 but 결국은 엠비드까지 삼각편대가 다 들어와야지 풀 전력. 확실하게 조금 더 완벽한 지거만 해먹어도 일 인분 이상 할 수 있는 아름다운 공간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내일 어차피 폴 조지가 사십 분 뛸 것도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전력 상승인 건 맞으나 지금 필라가 막말로 어느 팀이랑 붙어도 이십 점 차로 족발리는 개끄렁뱅이 팀인데 플러스 알파 좀 들어온다고 세상이 바뀔까요? 예. 막말로 피닉스 요새 분위기 좋습니다. 예. 그치. 저기는 아름다웠게 삼각편대가 돌아가잖아요. 듀브빌. 예. 현실적으로 지금 당장은 피닉스가 학살할 것 같다. 예. 피닉스도 근데 댈러스랑 비슷한 향기라서 진짜 막 하는 꼬라지 보면 진짜 이십, 삼십 점 차로 약팀들 족발일 것 같은데 막상 경기 끝나면 딱 애매하게 맨날 오 점 차, 십 점 차. 이제 스릴을 즐기는 건가. 예. 띠꺼운 점수 차긴 하지만 그래도 내일까지는 피닉스가 이길 것 같아요. 예. 피닉스 마인 보겠습니다. 클리퍼스 대 세난. 이건 뭐 세난이 요새 갑자기 뜬금없이 승을 좀 몇 개 먹고 있는 것도 있지만 클리퍼가 그렇게 안정감이 없습니다. 예, 현실적으로. 예. 요새 세난이 그치. 웬반야마가 그래도 조금 더 네임밸류에 맞는 플레이를 해주고 있긴 해요. 예. 그 세난이 생각보다 요새 그 나머지 친구들이 스코어 역할을 좀 해줍니다. 예. 그치. 그러니까 최하위 전력급이라고 분류받는 팀치고는 생각보단 잘해요. 예. 그치. 지금 분위기는 클퍼가 난 정배받는 게 띠꺼운 팀이라고 봅니다. 클퍼 존나 못해요. 예. 솔직히 말해서 지금은 세난이 할만하다. 예. 마치 오늘 대 디트 대 브루클린 보는 기분이죠. 뭐 제 입장에선 또이또이합니다. 예. 이거는 세난 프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열다섯 경기 쉐터퍼. 어제 저번처럼 뭐 중간에 뭐 하나 빼먹은 거 없죠? 예. 다 했지? 아, 뭐가 잡아. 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질문 질문 파키지 타임.